안녕하십니까. 한가람 공인중개사 TV의 강소장 한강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남구 대명동 교대역까지 도보 6분 나옵니다. 주차 자리는 총 8대 가능한 넓은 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쪽이 대구 미래교육연구원 쪽이고요. 반대편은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입니다. 세입자 걱정은 없을 만큼 교육대와 가깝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주차 관리도 잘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역이 가까워 주차 문제는 크게 없을 듯 하고요. 건물도 쓰레기 날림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CTV 화면이 잘 보이고요. 복도를 따라가 보면 1층 근린생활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왼쪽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계단실 그리고 계단이 있습니다. 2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원룸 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쪽까지 쭉 들어가 볼게요. 네, 조명 잘 들어오고요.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투룸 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잠시 후에 가보도록 하고 주인세대 먼저 보실게요. 주인세대 현관문이 있고 단독 테라스가 있고요. 개인 창고가 보입니다. 개인 창고방 문을 열어보니 작은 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전면 다 보여드리고요. 밖으로 나가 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 3칸이 우측에 있고요. 삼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현관 지나 우측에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에어컨 위쪽으로 층고가 더 있는 것으로 보아 이 층고가 상당히 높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방을 나가면 맞은편에 공동욕실이 보입니다. 하얀 수건장과 둥근 거울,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리석 타일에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나가서 이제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 천장 LED 조명으로 상당히 밝네요. 간접 조명 은은하게 잘 들어오고요. 거실 공간도 엄청 넓습니다. 커다란 거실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 반대편에는 주방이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 가운데 에어컨이 있어 실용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식탁 조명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가 식탁 자리겠고요. 주방도 상당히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왼쪽에 냉장고 자리 두 자리 보입니다. 주방 동선을 보겠습니다. 우측부터 전자레인지 밥솥장이 보이고요. 넓고 깊은 사각 싱크대가 있습니다. 인덕션은 하츠 제품으로 3구짜리입니다. 환기구와 함께 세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바로 들어가 보시면 천장에 빨래 건조대 보이고요. 냄새나는 음식 조리가 가능한 가스레인지 2구가 있습니다. 세탁기 둘 수 있는 자리와 환기 가능한 큰 창문을 보여드리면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 간접등이 은은합니다. 여기가 실질적인 안방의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스타일러가 있습니다. 방의 전체적인 모습 보실게요. 우측으로는 화장대와 작은 붙박이 한 칸, 그리고 큰 창이 보입니다. 괜히 또 한번 창밖을 보고, 아, 날씨가 좋습니다. 화장대 지나서 내욕실을 보겠습니다. 내욕실 역시 공동욕실과 마찬가지로 공간이 넓네요. 화이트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목욕용품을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작게 만들어진 것도 귀엽고요. 이 방 역시 벽걸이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방을 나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적당해 보이는 방입니다. 붙박이장 3칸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도 역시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전체적인 모습을 둘러보시고요. 베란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이 좋아서 빨래 말리기에도 좋고 식물을 키우기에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여기가 주방 쪽 작은 창이 되겠습니다. 이제 방을 나갈 거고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쪽을 지나서 바로 옥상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역시 빠르게 감기 할게요. 옥상에서 보시면 바로 우측에 오프닝 때 보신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이 자리 잡고 있고요. 정면에는 대구교대 교육대학원이 크게 보입니다. 건물 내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으며 세대 구성과 인수금액 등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께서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매물 보유 중입니다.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시거나 팔고자 하는 매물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가람이었습니다.